자, 라이트쎈 공통수학 2 1262번 해설하겠습니다. 함수 y는 x 플러스 1분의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0의 그래프가 제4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얘가 제4사분면을 지난다. 자, 보통 이렇게 식 안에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으면 선생님이 주의사항으로 알려줬어요. 직접 나눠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봐라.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0을 x 플러스 1로 나눠봅니다. 그럼 몫은 3이고요. 그러면 3x 플러스 3이 되면서 나머지가 k 마이너스 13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y라고 하는 녀석이 x 플러스 1분의 k 마이너스 13 더하기 얼마가 되고요? 3이 되고요. 자, 이 k 마이너스 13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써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녀석이 4사분면을 지나야 되는데 일단 점근선은 고정돼 있네요. 점근선까지 한번 좌표평에 나타내 봅시다. X축, Y축, 원점, X점근선 얼마? 마이너스 1이요. Y점근선 얼마? 3이요. 두 개의 점근선 표시해주고 문제는 이 녀석이 두 점근선에 대해서 4사분면을 지나도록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. 그죠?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 y 절편이었던 녀석이 누구보다 작으면 되겠다? 0보다 작으면 되겠다. 그러면서 k-13은 새로운 점근선으로 잘라진 그 영역을 새롭게 1, 2, 3, 4분면이라고 했을 때 2, 4분면과 4, 4분면을 지나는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k-13 양수여야 될까요? 음수여야 될까요? 음수여야 되겠죠. 이거니까 따라서 k는 13보다 작다가 첫 번째 우리의 생각. 두 번째는 4, 4분면을 지나는 그래프가 나오려면 바로 이런 케이스. 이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y절편이 반드시 음수. 이해됩니까? y절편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k-13 더하기 3 이게 y절편이라서 계산하면 k-10이 나오는데 이게 뭐보다 작아야 된다? 0보다 작아야 된다. 따라서 k는 뭐보다 작다? 10보다는 작다. 따라왔니? 오케이. 얘가 2번. 그럼 1번과 2번을 동시에 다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k는 1번 영역과 2번 영역의 교집합 따라서 10보다 작다가 돼요. 그럼 이 안에 있는 자연수 k는 몇 개 있어요? 1부터 9까지 자연수 k는 9개가 존재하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답은 몇 번에 있다? 3번에 있다. 정리하세요.